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정규입니다. 오늘이 제43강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다트 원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양쪽에, 옆판에 양쪽에 지금 다트가 들어 있는데요. 자, 다트 원형을 만들 때는 저번 시간에 만들어 놓은 옆판 원형을 근거를 해서 만들게 되는데요. 자, 제가 옆판 다트 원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옆판 다트 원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트 원형을 만들 때는 다트의 구성 조건을 충족을 해야 된다고 했죠. 자, 우선 기울기는 라운드의 중심선을 그대로 쓰고요. 그 다음에 길이죠. 길이는 이게 2.5cm 크기의 곡률이었는데요. 그래서 이 길이가 지금 2.5cm입니다. 그래서 2.5cm를 그대로 적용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요 지점이 교차점이 꼭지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요. 올림각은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공간 증대의 목적보다는 이 옆판을 다트를 넣어 가지고 옆으로 옆구리가 조금 이렇게 튀어나오도록 하는 이런 효과를 내기 위한 목적이 더 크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이 솟구쳐 오러지게 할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자, 1cm 공간을 주고 솟구쳐 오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0.5cm씩 주면 되겠죠. 자, 0.5cm 지점에 찍고요. 자, 2.5cm 요 꼭지점 지점에서 연결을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은 다트의 구성 조건이 충족이 됐죠. 자, 그러면 이제 패턴을 만들면 되겠는데요. 자, 다트 원형의 패턴을 만들 때는 연필로 분할선을 긋죠. 자, 이렇게 긋고요.
자, 두 분할선을 정확하게 맞추시고, 자, 밑그림을 그린 다음에요. 자, 이 중심선 지점의 끝에 찍고 가장선 찍고요. 여기도 가장선 찍고요. 그리고 꼭지점 송곳으로 찍으시고 그대로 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꼭지점과 각 지점을 연결해서 다트의 구성 조건을 그대로 밑으로 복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늘려주면 되겠죠. 자, 원형의 중심선과 늘리는 패턴의 가장선이 일치하도록 이렇게 먼저 맞춰야 되겠죠. 그 다음에 잘 라인과 패턴 끝을 잘 맞춘 다음에 송곳으로 누르고, 자, 원형 패턴과 밑그림이 일치하는 지점까지 송곳이 가가지고 누르고 이렇게 맞춰서 교접을 시켜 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돌아가다가 요 위에죠. 자, 위에 두 분할선이 일치하는 지점에서 스톱하고요. 자, 밑그림을 분할선이 살짝 넘치는 지점까지 그린 다음에 원형의 분할선 요 밑에 칼로 표시를 하고요. 떼면 되죠. 자, 그러면은 요 칸만큼 요 분할선이 요까지 늘어났죠. 자, 그 다음에 위쪽으로 한 칸을 늘려주면 되겠죠. 자, 위쪽으로 늘릴 때는 중심선이 위쪽 가장선과 일치하도록 맞춰야 되겠죠. 이렇게요. 자, 이렇게 맞추시고, 자, 여기서 송곳으로 누르고 돌려주면 되겠죠. 자, 역시 위쪽에 분할선이 일치하는 지점까지 돌아가서 여기서 맞았죠. 자, 스톱하고요. 자, 밑그림을 그려주죠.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위쪽으로도 요 칸만큼 위에 그만큼 늘어났죠. 자, 그 다음에 분할선을 넣으면 되겠죠. 자, 분할선은 원형 밑에 칼로 찍어 놓은 요 지점과 위에 교차점 있죠? 위쪽 교차점입니다. 그래서 맞춰서 그대로 분할선을 넣으면 되겠죠. 이렇게 넣고 이제 자르면 되는데요. 여기를 그대로 이 모양대로 자르면 될까요? 안 될까요? 이 모양대로. 이 모양대로 자르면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자, 위에가 직선 구도일 때는 찍어서 자를 대고 건너편과 맞춰서 자르면 됩니다. 직선 구도일 때. 그러나 어떤 윗부분에는 특정한 모양이 직선 구도가 아닌 특정한 어떤 모양이 형성되어 있을 때는 그대로 자르면 안 됩니다. 그대로 자르면 안 되고요. 요 최고의 꼭지점 top 부분 여기요. top의 제일 꼭지점 요 부분을 칼로 찍고 원행을 가지고 세로 수평을 맞춰줘야 됩니다. 이렇게요. 요 수평, 요 지점과 요 지점 수평을 맞추고요. 수평을 맞춘 다음에 라인을 세로 그려줘야 됩니다. 세로. 요렇게요. 그리고 잘라줘야 됩니다. 미세하게 지금 이것은 폭이 좁기 때문에 변화가 많지는 않아요. 미세하게 차이가 있는데, 예를 들어 폭이 넓다라고 할 때 굉장히 많이 오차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수평을 맞춰 가지고요. 요 모양을 잘라줘야 됩니다. 바로 자르시면 안 되고요. 자, 이제 이렇게 자르시면 되겠죠. 자, 여기는 직선. 자, 여기는 그냥 화살총 모양으로 이렇게 파내면 되겠죠. 자, 요 모양대로 이렇게 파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자르시면 되고요. 자, 여기도 자, 이렇게 자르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접어서 그리고 그대로 이렇게 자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원판 다트 원형이 이런 상태에서 이만큼 늘어났죠. 자, 이렇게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옆판 다트 원형이죠. 옆판 다트 원형이 다 됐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tubular 핸들, 소창 핸들이라고 그러기도 하죠. Tubular 핸들을 패턴을 만드는 방법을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